이렇게 하는 거야? 이거지. 이찬혁.
아, 근데 은근 어울리는데?
에?
힙해. 요즘 약간 이런 힙한 거 아니야?
양희은.
와, <laughs> 이거다.
공부해라. 나 아까 손 했으면 죽었겠다.
그래.
왜 얘기 안 해줬어?
너 손 조심해. 근데 엄청 커다래.
가자. 귀엽다.
<laughs>
여기가?
서장대를 갑니다.
서장대 가는 길. 와, 깨봐야 돼. 서장대 꼭대기. 여러분, view가 안 보이죠? 아, 확대 안 되는구나.
확대 안 되는.
호잉? 저기 성당이 하나 멋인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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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! 오!
우와.
왕자님 같아? 노비 그 순찰 도는 요원 같아?
<laughs>
피자.
가라아게를 서비스 준다 하시더라고. 와, 김민재. 렌즈 좋네.
오빠 먹어볼래?
젤리에 지금 신이 난 유민입니다. <laughs>
와, 변우석이다.
저는 선재가 아니고 승재입니다. 정지경 선생님이 생각나네요. 여러분, 이수화성 view 미쳤습니다. 성곽 view. 여기서 어떻게 가지? 신발 벗고 올라가랬어.
<laughs> 거기는 괜찮을 것 같은데?
내 발한테 이제 자유를 주는 거지.
<laughs>
아, 좋다.
발에 저 까만 거는 뭐지?
<laughs>
우린 이제 어디 가죠?
Stop it.
제가
레전드 별마당 도서관. 놀랄 노자입니다, 여러분. 저기 책 박혀 있는 거 보십시오. 저걸 어떻게 박습니까? 예? 전 무서워서 못 박습니다. 보세요. 예, 여러분. 눈에 아른아른거려. 혈당 스파이크 잘 온다. 버저비터 했습니다. 광주에 도착을 했습니다.
유스케어 도착을?
했습니다. 와, 이거 뭐예요?
제가 이제 아직 다른 분이랑 안 해봤으니까. 맞아요.
다른 분이랑.
시간을 내 맘에 꼭 가득 안고 살아. 지난 세월에 커져버린 그대가 나의 꽃이 되어 짙어져 버린 오늘이 그대에게
머리 왜 이렇게 빨개?
추워가지고.
고마워. My love is a flower in your hands. 우리의 시간이야.